일 센티미터도 안 남았어요.
어, 빈 박스는 바깥에 내놓고 그래야 되는.
그래서 그냥 내버려뒀으면 오래 죽었을 거예요. 그래서 봄에 흙을 가지고 다 싸발라 갖고 해놨더니 그냥 그런 대로 사과를 따먹겠더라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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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비정은 되는. 아, 알았어. 예, 예,
그러면 여기 내년쯤 되면 그 안에 이제 껍질이 많이 새로 살아날 거거든. 이런 쪽으로 해갖고 좀 생산성 나오는 나무들은 끌고 가는 게 괜찮아요.
흙은 어떤 흙을 쓰신 거예요?
그건 뭐 여기 보드라운 흙 해갖고 그냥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예전에 어른들이 이게 부란병 치료를 이런 쪽으로 사실 많이 했어요.
비누.
했는데 근래에는 이제 밀식 재배로 많이 하다 보니까 안 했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오래된 나무들 있으니까 뭐 살려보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.
음, 음.
이렇게 자꾸 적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
근데 지금 과일을 봐서는 부란병에 큰 피해가 없는 것 같은데, 그래도.
예. 아, 그러니까 이게 있으니까 물이 양수분이 계속 어느 정도는 올라갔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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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루고루게 이렇게, 아는 데는 진흙을 싸서 이렇게 가만, 아,
예, 예. 예, 예, 진흙을 싸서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감아. 이 안에 이제 청태도 있잖아요.
아, 하고, 예, 예.
그러면 안에 수분이 계속 올라오고 내린다라는 얘기지.
야들 이제 양분을 그것은 이제 이렇게, 아, 그렇구나.
예, 예, 예. 이게 가급적이면 나무를 있는 건 살리려고 애를 써요.
음.
<laughs> 예, 얘, 쟤는 이제 늦어갖고 죽었지, 쟤는.
아, 아, 늦어가지고 저 부란병이 저렇게 오니, 야.
예.
아, 아, 저렇게 됐구나.
자.
그래, 요거는 이제 또 쓰려고 이제.
그렇죠. 예. 요거는 이제 대체를 해버리면 되니까.
예.
응.
부란병이 어떻게 됐다고?
여기, 여기 부란병.
음,
나무 살렸고, 요건 시기를 못 맞춰서 늦게 해가지고,
음, 근데 부란병 어떻게 살렸다는 거야?
이렇게, 진흙, 진흙 안에 넣고, 이 비닐을 싸고 묶, 묶었지.
아, 손질한 다음에, 응, 응,
그러니까 수분이 습기가 남아 계속 올라가니까 살아있다, 이렇게.
음, 음, 음. 근데 살리는 것보다 새로 심는 게 힘들겠다.
그 말씀 하고 계세요, 지금 계속.
이런 거 계속 일을 한다고 에스에스도 돌리고. 근데 얼마나 에스에스도 돌리기 위험한 건데.
네. 많이 난 것 같아요. 일을 많이 듣고.
얘는 거저먹기구만.